아무튼 자, 오 번 보세요. 오 번. 다음 함수를 미분하여라. 오 번. y는 x의 sin x. 자, 우리 x의 에프엑스는 안 배웠어요. 그래서 얘는 양변에 ln을 취합니다. 얘가 바로 아까 제가 잠깐 여기서 소개했는데 y분의 y prime 되는 거 있잖아요. 이걸 이용하는 거야. 그래서 ln y는 얘는 ln sin x 곱하기 ln x 이렇게 해놓고 얘를 미분하면 y분의 y prime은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면 x분의 일 이렇게. 그래서 넘겨버리면 y prime 뭐 나와? y x의 sin x에 cosine x ln x 그 다음에 x분의 sin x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는 거죠. 괜찮습니까?
네.
다음 이 번은요. 이 번은 y는 x 더하기 일의 세제곱분의 정석의 특징이 그래요. 옆에 있는 거가 똑같은 유형이라는 얘기야. 얘 그냥 이거의 제곱분의 위에 거 미분 밑에 거 해도 돼. 근데 이거를 ln으로 취하면은 얘는 ln x 이 ln x 마이너스 일 삼 ln x 더하기 일이니까 미분하기가 더 편하다는 거죠. y는 결국은 뭐야? 얘가 y분의 y prime이니까 y분의 y prime 이렇게 나오니까 y prime은 이것만 넘기면 돼서 x 더하기 일의 세제곱분의 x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고 여기는 x분의 일 더하기 x 마이너스 일분의 이 더하기 x 플러스 일분의 삼 이렇게 바꿔버리면 끝나는 거예요. 얘 미분하면 이거고 얘 미분하면 이거고 얘 미분하면 이거니까. 됐습니까?
네.
음, 그래서 좀 더 쉽게 할 수 있다라는 거죠. 육 번. 육 번은요. 에프엑스는 이의 에이엑스. 자, 이렇게 됐을 때 일 번 f prime x는 뭐예요? 얘는 앞에 거 미분 이의 에프엑스니까 a 이의 에이엑스 sin x. 근데 요거를 슬쩍 이렇게 할까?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면 sin x 이렇게. 괜찮아요?
네.
네. 이거 한 연습을 좀 해보자. 그럼 에프 투 prime x는 그러면 어떻게 해요? 앞에 거 미분하면 a만 나올 거 아니야? 그럼 여기다 a를 곱해. sin x 플러스 앞에 거 뒤에 거 미분하면 얘는 a cosine x 마이너스 sin x 이렇게. 괜찮습니까?
네.
그런 다음에 거기서 이제 일 번의 문제가 f prime 파이를 구하래요. f prime 파이는 여기다 이의 a 파이, sin 파이는 영이니까 코사인 파이, 코사인 파이는 뭐야? 마이너스 일. 됐습니까?
네.
그 다음에 에프 투 prime 파이는 이의 a 파이. 자, 얘 영이고 얘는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이에이고 영이니까 마이너스 이에이. 이런 식으로. 됐습니까?
네.
자, 그럼 여기서 이제 원하는 게 뭐냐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에프 투 prime, 이게 미방인데 미방이 왜 여기서 나오냐? 에프 투 prime 이 번 x 마이너스 이 f prime x 더하기 에프엑스가 영 이 되는 상수 a 값을 구해라 라고 했습니다. 이제 하면 되죠 뭐. 에프 투 prime x 있고 f prime x 있고 에프엑스 있고 여기다가 이제 두 배에서 빼주면, 여기서 두 배에서 빼주면 얘는 이에이 코사인, 그러니까 이의 에이엑스 묶을까요? 그러면 여기에서 a제곱 sin x 거기서 요, 요거에서 여기다 마이너스 두 배 하니까 마이너스 이에이가 없죠. 마이너스 이, 아이, 다 써야 되네. 그죠? a제곱 sin x 더하기 이에이 코사인 x 그다음 마이너스 sin x. 여기에서 마이너스, 여기다 마이너스 하면 마이너스 이에이 sin x 마이너스 이 코사인 x 그리고 더하기 이에프엑스니까 더하기 이 sin x 이렇게. 괜찮습니까? 그럼 얘가 영이어야 되잖아. 괜찮아요? 음. 근데 여기에 지금 이 번에서 모든 실수 x라고 그랬으니까 사인이 뭐든 코사인이 뭐든 무조건 영이 되려면 얘는 sin x 묶고 코사인 x 묶으면 돼요. sin x 묶으면 얘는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코사인 x, 이거 보는 a는 일이네. 됐습니까? 코사인 x 묶으면 얘는 이에이 마이너스 이. 얘가 영, 얘가 영이고 얘가 영이어야 된다는 얘기죠. 사인 x 모든 실수 x에 다 성립하려면. 됐습니까? 그럼 a는 일이 나와야 되는 거죠. 됐나요? 네, 다음 칠 번 없고요. 정리하시죠. 이제.